자, 그래서 이제 오 분 남았는데요. 인터넷 사이클 때 정말 얼마나 돈 벌기 쉬운 기회였었냐면요. 예, 보시면 생산성이 이 점 사 퍼센트 증가할 때 에스앤피 오백이 연간 십팔 퍼센트 상승했고요. 나스닥은 삼십이 퍼센트 상승했고요. 나스닥 백은 사십 퍼센트였습니다. 왜 그랬냐면 요때는 이 기업들이 되게 작았거든요. 그래서 복리 수익률이 확 높아졌습니다. 근데 이제 그때는 이제 인터넷이라는 게 전혀 없었던 시대잖아요. 근데 지금 들어오고 있는 이 에이아이 시대는 요 기반 아래에서 들어오고 있는 거거든요. 그래서 속도가 더 빠릅니다. 그리고 생산성이 높아지는 게 더 높아요. 그래서 전체 숫자가 아마 올라갈 것 같아요. 그래서 에스앤피 오백 안에 나스닥이 들어가 있는, 그러니까 나스닥 관련된 기업들이 많이 들어가 있고요. 나스닥 백이 에스앤피 오백하고 비교했을 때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는다는 거죠, 이제는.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중요한 거는 이 에스앤피 오백이 연간 얼마나 올라갈 거냐, 매년. 여기 보시면은 평균적으로 얼마죠? 십팔 퍼센트. 근데 나스닥으로 계산하면 삼십 퍼센트가 넘죠? 그러면 전체적으로 요거로 계산하면 복리 수익률을 연 이십 몇 프로씩 내줬다라는 얘기입니다. 오 년 동안. 그러면 지금 지난 일 년 동안에 지금 인터넷이, 아, 죄송합니다. 에이아이가 들어왔던 이 기간에 에스앤피 오백이 얼마 올랐냐? 이십팔 퍼센트. 저는 충분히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상승도 보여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연복리 수익률. 얼마나 갈지는 계속 판단해야 되겠지만. 자, 물론 이런 분들도 계십니다. 금리 내려주니까 이제 대형 테크, 뭐 에이아이 다 필요 없고 금리 민감주 얘기 좀 해줘 라는 분도 참 많죠. 그래서 저희도 어, 금리가 떨어질 때 어느 정도 수혜를 받는 종목들을 찾아봅니다. 네, 찾아보면 주택건설, 중소형 성장주, 배당주, 좀 더 많이 나가면 러셀 이천 정도, 뭐 요 정도는 들여다봐야 되는데 저는 에너지, 금융주, 원자재, 리츠 안 들여다볼 것 같습니다. 특히 은행주는 지금 들여다보는 타이밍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자, 그래서 저희가 에이아이 관련돼서 대표적인 이티에프 리스트를 뽑아보았는데요. 이티에프와 종목 리스트를 뽑아봤는데요. 예, 요렇게 보시면 요게 다 이제 하드웨어, 소프트웨어를 다 섞어 놓은 겁니다. 그리고 요즘에는 엔비디아든 뭐 이런 대부분의 큰 기업들이 하드웨어 쪽만 초점 맞추는 게 아니라 소프트웨어도 같이 하고 있어요. 예, 그래서 그 부분을 꼭 이해하셔야 됩니다. 왜 지금 우리가 힘드냐면 하드웨어만 하고 있으니까. 예, 소프트웨어가 너무 비하인드, 예, 너무 예, 못 쫓아갔어요. 그게 지금 우리나라의 위기입니다. 제가 볼 때.